환영합니다. 와일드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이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반짝반짝 환영합니다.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처음으로 만나볼 한국 호랑이 여러분들의 오른쪽.
지연아, 여기 호랑이 있다. 귀여워.
자, 우리 왼쪽에서도 다가오고 있는 친구. 이 친구들은 날씨가 매우 추운 시베리아 백두 대간에 걸쳐 서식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덩치가 굉장히 크고 털 길이가 굉장히 길죠.
지윤아, 아빠 봐. 지윤아, 지윤아, 아빠 봐. 지윤아, 아빠 봐.
우리 친구 앞발이 닿는 것을 뒷발이 그대로 닿는다는 특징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이래서 음지에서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남지 않는다는 특징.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왼쪽.
호랑이가 엄청 커요. 저기도 있다, 호랑이.
우리 친구 이마를 보시면 임금왕자가 선명하게 나 있죠? 날씨가 매우 추운 시베리아 백두 대간에 걸쳐 서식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덩치가 굉장히 크고 털 길이가 깁니다. 우리 친구들이 햇님과 달리 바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의 주인공인 친구들이에요.
고양이 같다.
자, 우리 친구들 코끼리 뼈까지 씹어먹을 수 있는 엄청난 턱힘과 썩은 고기까지 서식할 수 있는 엄청난 위장을 가진 친구들이기 때문에 초원 위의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답니다. 너무나 작고 귀여운 친구들 만나봤다면 바로 여러분들의 왼쪽 우리 사자 친구들 암수 구별이 굉장히 쉽죠? 갈퀴가 있으면 아빠 사자, 갈퀴가 없으면 엄마 사자. 자, 우리 갈퀴가 있는 아빠 사자는 주로 집과 무리를 지키는 역할을 하고, 갈퀴가 없는 엄마 사자가 주로 사냥을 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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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전아 이렇게 봐도 돼.
우리 사람은 나이가 들면은 흰색 털이 나지만 우리 사자 친구들 나이가 들면은 검정색 털이 난다는 특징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 검정색 털이 조금 나 있는 특징 확인할 수가 있죠?
안 무섭지? 사자 안녕. 사자 안녕. 사자는 안녕을 할 줄 몰라요.
자, 계속해서 등장하는 여러분들의 오른 사자 친구들 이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왜 좋아하지 하고 봤더니 우리 사자 친구들의 뒤쪽 건너편, 저기가 바로 로스트밸리 초식동물들 사는 곳입니다. 여기서 초식동물들 보면서 아이 쇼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자들.
고양이. 이제 곰보라도 가는 차례.
자, 이번에 만나볼 등장하는 벵갈 호랑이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날씨가 매우 더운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털 길이가 짧고 덩치가 작죠? 우리 탐험 중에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 앉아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등장하는 친구, 이 자리가 바로 대장 자리.
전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너무나 귀엽죠? 그리고 등장하는 신기한 친구, 바로 제 여러분들의 오른쪽.
우와, 저기 백호야.
흰색 털에 초콜릿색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백호. 이 친구 눈을 보시면 푸른색 사파이어 같은 눈을 마주칠 수가 있는데 이 눈을 마주친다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말도 있답니다.
괜찮아. 괜찮아. 호랑이 봐도 돼.
자, 우리 친구들 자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너무나 멋진 뱅.
이제요? 이제 곰 보러 가나 봐. 아,
하이에나
곰 볼 시간이래요.
다른 거 보러 가야지.
어? 곰? 곰 안 봤어? 우리 호랑이 봤어.
그리고 등장하는 크기가 작은 한국 지리산 일대에 살고 있는 반달가슴곰. 우리 친구들 천연기념물 329호에 등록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고 크기가 굉장히 작지만 이게 다 큰 크기랍니다. 너무나 작고 귀여운 특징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등장하는 크기가 큰 유라시아 들곰. 이 친구들 최대 몸 길이 2.5m, 최대 몸무게 500kg까지 나가는 엄청난 거구를 자랑하는 친구들인데요. 우리 친구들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크기로 태어나지만 인간의 성장 속도보다 굉장히 빠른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다 크는 데는 약 7년에서 8년이 걸리는 친구들이랍니다.
우와, 크다. 크다. 곰 온다, 곰 온다.
아장아장 걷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죠?
이러고 있어. 비디오야, 비디오.
자, 여러분들의 왼쪽에서도 이걸 뭐라고 했었는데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인간의 골반 구조랑 굉장히 비슷한 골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누워있거나 다 이렇게 가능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찍는 힘이. 자, 우리 여러분들 오른쪽에 우리 곰 세 마리 친구들 너무나 귀엽게 누워있는데요. 자, 지금 우리 대원분들 일어나서 우리 애기들 사진도 찍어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곰 세 마리 친구들이 너무나 귀엽게 앉아있어요. 누워있어요.
아빠 봐봐.
시준아, 그렇게 나오면 안 되고. 사진 찍어준대, 엄마. 엄마 봐야지. 시준아.
네.
시준이야.
아빠 봐. 아니야, 아니야.
앉아봐.
뒤에 돌아. 그렇지. 그래.
김치 이거 봐. 아빠 아빠 아빠.
나는 보인다.
하나, 둘,
쟤 너무 웃기다.
진짜 마지막 귀여워. 어? 이제 끝났어, 지연아. 이제 끝났어요. 이제 나갈 거야. 이제 나가야 돼요. 이제 걸어서 나가야지요. 응? 이제 놀이기구 타러.
자, 우리 아쉽게도 사파리월드의 탐험은 여기까지였지만 여러분들의 에버랜드에서의 탐험 이제 시작이죠. 오늘 하루 재밌고 즐겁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발 밑에 있는 소지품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빠